여기 볼록볼록 한 데가 다 눈이란 말이죠. 그러면 감자가 작으니까 이렇게 해서 반을 딱 갈르면은 그냥 양쪽에 한 개씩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 착한 농부입니다. 오늘은 3월 27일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 두백, 품종은 두백인데요. 조금 늦었는 감이 있지만은 아직은 늦지는 않았습니다. 중부지방, 제천 중부지방에는 3월 중순에서 4월 초순 이때 심으면은 딱 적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감자 심는 요령에 대해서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동네에 또 감자 많이 심으시는 우리 사장님한테 한번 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감자는 이거 깊이는 뭐 보통 어느 정도 심어야 되나요? 깊이.
그래서 이제 일단 두둑을 만들어서 좀 깊게, 감자는 깊게 심어야지 잘 열린다고 합니다. 대략 깊이로 따지면 한 10cm?
10cm.
예, 그렇죠. 한 10cm 정도, 10cm, 한 15cm 정도 깊이.
10에서 15cm 정도 깊게 심으라.
예, 예, 예.
그러면 이 감자 간격을 넓게 심으면 굵은 감자가 나오나요?
그렇죠. 감자는 보통 이제 심는 게 한 25cm, 한 27cm 간격으로 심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이걸 뭐 30cm, 45cm, 배추 심듯이 35cm, 40cm 간격으로 심게 되면은 감자는 굵어지죠. 감자는 굵어지는 대신에 속이 빈 게 많이 나와요.
아, 속이 빈 감자가 나올 수가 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물론 상품성은 굵을수록 상품성이 있기는 한데 너무 굵게 커버리게 되면은 간격을 30cm 이상 놓게 되면은 감자가 보통 감자보다 더 굵어져요.
예.
굵어지면 그만큼 안에 속 빈 것들이 많이 나와요.
아,
그러면 상품성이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감자는 이제 딴 거는 좀 뭐 간격을 좀 약간씩 오차가 있어도 좀 넓어도 뭐 배추라든지 양배추 같은 경우는 넓을수록 통이 커져도 알차는 거 속이 차는 건 똑같은데 감자 같은 경우에는 넓게 심으면은 무조건 하고 속이 빈 감자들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간격을 꼭 최소한 25, 25, 27cm 간격으로 다 심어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예. 25에서 27cm 정도가 적당하다. 너무 넓게 심으면 감자가 이제 영양분을 충분히 빨아먹기 때문에 굵은 감자는 많이 나오는데 속이 빈 감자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25에서 27cm가 적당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네요. 그럼 오늘 감자 심는데 물을 주면서 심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감자도 물을 주면서 심어요?
어, 아니요. 물을 주면은 감자 같은 이제 습기가 많고 배수가 안 되고 물을 주고 심을 경우에는 감자가 썩은 게 많이 나와요.
예. 아, 감자 썩는다, 잘못하면.
예, 예, 그렇죠. 감자가 썩고, 예, 그렇죠. 썩고 나중에 또 잘라 보면은 감자가 다 여물어서 잘라 보면은 안에 시커멓게 썩는 것들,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감자 자체는 물을 주지 않고 그냥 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위에 이제 북도 안 주고, 예를 들어 북을 줘도 되는데 위에 우리가 이렇게 북을 줬을 경우에는 나중에 감자 싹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게 비닐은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비닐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거를 하나하나 다 끄집어내 줘야 돼요.
예,
감자 싹을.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북을 주지 말고, 북 주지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심어 놨다가 나중에 감자 싹이 올라올 때, 요 정도 올라오면은 그때 가갖고 삽으로 다 주위에 북을 주는 게 훨씬 더 좀 일이 수월하죠.
예, 예. 아, 감자를 심자마자 흙으로 북을 잔뜩 주지 말고 나중에 싹이 이제 이 비닐이 바깥으로 나왔을 때 그때 북을 주는 게 훨씬 좋다.
예, 밖으로 올라왔을 때.
그렇지 않고 그냥 미리 북을 많이 주면은 감자 싹이 이 구멍으로 올라오지 않고 옆으로 막 밀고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긴다 이런 말씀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비닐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얘들이 뚫고 나오질 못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일일이 다 손으로 다 비닐 속으로 싹이 나게 되면 그 일일이 손으로 다 끄집어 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북은 지금 주지 말고 싹이 나온 다음에 북을 줘라. 예, 그게 아주 중요하네. 물도 주면은 잘못하면은 감자가 썩을 수 있다. 그래서 물도 주지 말고 그냥 심어라. 다른 것들은 우리가 뭐 고추나 뭐든 모종을 심거나 할 때는 물을 주면서 심으면 좋은데 이 감자는 물을 주면서 심으면 오히려 감자가 썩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안에 뭐 습기가 진짜 전혀 없다. 그럴 때는 물을 조금 주겠지만은 웬만큼 한 60% 정도 습기가 있다 그러면은 예, 감자에 물을 주면서 심는 거 아니다. 예, 그거 오늘 하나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예, 이거 여기에 습기는 어느 정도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흙이. 보통 누가 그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흙이 뭉쳐지면 된다. 이게 괜찮네, 그죠?
네, 그렇죠.
예, 이렇게 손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흙이 뭉쳐지면 이 정도가 적당하다.
보통은, 예,
이런 다른 그 유튜버 고수님들이 말씀하시는 이 정도가 한 60% 된다 그래요. 습기가. 요 정도면 딱 적당하네, 그죠?
예, 그렇죠. 보통은 이제 감자 심을 때는 보통 이제 다른 거는, 다른 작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고를 킬 때, 고를 켜놓고, 비를 맞춘 다음에 그 후에 한 2, 3일 지나고 나서 비닐을 씌우면은 습기가 많아서 좋기는 한데, 감자 같은 경우에는 비를 맞춘 후에 비닐을 씌우게 되면은 안에 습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감자가 썩는 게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멀칭할 때 감자밭은 멀칭 시 꼭 비를 맞기 전에 그냥 흙이 보들보들 할 때 심어주는 게 감자가 생육도 좋고 알도 굵고, 왜냐면 비를 맞게 되면 썩는 현상도 나고 밭이 딱딱하게 되면은 흙 자체가 딱딱하면은 감자 자체가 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흙은 최대한 부드럽게 해가지고 심어 놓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장마철, 아니, 비가 감을 때는 이제 고래 우에다 싸게든지 스프링클러라든지 그런 걸 이용해 갖고 겉에다 주는 것이지, 비닐 속에 간수 같은 거는 일체 감자는 하면은 안 돼요. 그 안으로 비닐 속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감자는 썩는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비닐 속에 물을 줘서는 안 됩니다.
예. 감자가 또 이게 나중에 캐기 전에는 물을 주게 되면은 나중에 감자가 저장성이 떨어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저장성이 떨어지는, 그만큼 이제 습기가 많으면은 잘 썩는다는 얘기죠.
예.
감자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최소 안 주는 게, 심을 때 물이 절대로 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 오케이. 아, 감자 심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알아보고 있는데, 감자를 뭐 이거 위로 심어야 된다, 밑으로 심어야 된다, 그런 말씀들이 많은데, 그거는 뭐 어때요? 상관없나요?
아니요, 원래가 감자는 절단된 면이
예.
우로 올라오도록 심어야지, 예.
위로. 예.
그래 이제 요 밑에 눈 자체가 여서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가지고 감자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오겠네, 싹이.
아, 그렇죠. 네.
하긴 요 옆에 눈이 있으면 옆에서 여기 올라올 것이고, 밑으로 들어간 놈은 이렇게 돌아서 올라올 것이고, 감자는 뭐 깊게 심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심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면 조금 잘못하다 보면 낮게 심기는 경우가 생기겠네.
네, 그렇죠.
그죠? 이 감자 두께만큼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 낮게 심는 현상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오히려 위로 심는 게 좋은데, 대량으로 심을 때는 그냥 집어넣는 거니까 뭐 위아래 없습니다. 그냥 막 심는 거죠. 예. 두백 감자입니다. 예. 감자 분이 많이 나고 삶아 먹으면 아주 바삭바삭한 게 아주 맛있는 두백 감자. 예. 아주 좋습니다. 이 까만 비닐에다가 심는 거는 어때요? 이게 뭐 배색 비닐, 투명한 배색 비닐로 심으면 차이가 많이 나나요?
아, 이제 그 위에 투명한 걸로 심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뭐 특별한 저거는 없고, 단지 우리가 싹 자체가 이 구멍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검은색 비닐 같은 경우에는 싹 올라오는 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일일이 이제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위에 하얗게 된 거는 우리가 육안으로 쭉 지나가면 걸어가면서 봐도, 아, 이놈이 싹이 비닐 속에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그게 금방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아하. 예.
그죠?
예.
어째 싹은 비닐 밖으로 꺼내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옛날 어르신들이 일하기 편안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흰 비닐을 씌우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멍을 흙을 북을 안 주게 되면은 사실 위에 흰 게 아닌 검정색으로 다 해도 예, 상관이 없어요.
해도 상관없다.
근데 이제 자, 또 단점 이제 위에 흰색 돼 있는 게 단점은 풀이 까만 거는 열에 의해서 풀이 금방 잘 죽는데 흰색 같은 경우는 풀이 또 까만 거보다도 풀이 많이 올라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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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풀이 많이 자라오죠.
살아 올라 그게 이제 또 단점이죠.
아. 그리고 감자를 먼저 심고 그 위에다가 멀칭을 하는 경우도 있던데, 그거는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빨리, 빨리 나오게 하려나?
그렇죠.
빨리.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뭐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날씨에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영하로 떨어지니까 지금 이 이제 직파 우리가 지금 같이 이거 눈이 이 싹이 안 나온 상태에서 바로 직파할 경우에는 땅 속에 넣어서 올라오는 시간까지는 한 달 가까이 걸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 좀 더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 심어놓고 비닐 씌우고 추후에 올라오면 그때 가서 이제 구멍을 해갖고 싹을 나오게끔 그렇게 하려고 아마 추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일손이 많이 가네요. 이게 또 저 비닐이 찢어줘야 되니까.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지만 이제 그 수확 기간을 조금 앞당길 수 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4월 초에까지는 심어야 되는데 바빠서 4월 초까지 못 심었다. 그럴 때는 감자를 먼저 고래다 심고 그 다음에 배색 비닐 같은 걸로 위에다 심어 놓고 멀칭을 했다가 나중에 감자가 올라오는 거를 보고 이렇게 찢어주면 그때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조금 수확 기간을 조금 당겨줄 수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늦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중부지방은 4월 초순까지 심으면 되는데 저 남부지방에는 뭐 3월 말까지는 다 심으셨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여기 중부지방은 조금 추워서 4월 초까지 심으면 됩니다. 하여튼 늦게 심으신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또 뭐 제일 중요한 거 없나요? 포인트? 감자 심을 땐 요걸 꼭 참고해 좋다.
감자 심을 때 뭐 꼭 필요 이제 이거 저거지 그거 잘라 가지고서 소도 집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 키운 종자를 구하지 않고 그냥 심어 사가지고 했을 경우에는 꼭
소도. 감자 농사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편한가요?
그렇죠. 일단 뭐 다른 거보다 손이 좀 작게 간다고 봐야죠. 이제 뭐 심기 전에 토양 살충 해주고 그리고 나면은
제초제 친다 그러면 사람들이 안 좋아하니까. <laughs>
그렇죠.
하여튼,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일단은 타 작물에 비해 약을 거의 안 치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좀 일손이 좀 작게 들어가죠. 인력이 타 작물에 비해서.
감자가 그래도 키우기가 좀 다른 일반 작물보다 조금 원활하다, 쉽다, 쉬운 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래 뭐 배추나 이런 거는 이 작물에다 약을 여러 번 쳐야 되는데 이 감자는 사실 감자에다 약 치는 건 없거든요. 거의 영양제로 뭐 칼슘이나 나중에 그런 영양제는 좀 쳐주지만은 약은 별로 안 치는 작물 중에 하나가 감자. 아, 이게 씨감자 20kg 심으면은 그 나중에 감자가 몇 박스 나옵니까?
뭐 20kg 한 박스에 잘 되면은 뭐 기본이 한 10박스 정도.
20kg 심어서
예, 예.
10박스?
10박스 정도 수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0박스밖에 안 돼?
그렇죠. 뭐 보통 이제 기본 안 돼도 10박스.
10박스. 잘 되면
예, 예. 잘 되면 이제 뭐 굵기에 따라 가지고 감자는 일단 뭐 굵어야지 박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재배 자체가 그 해 여러 가지 뭐 날씨라든지 기온 자체 그런 게 여러 가지 따라줘야지 이제 감자 생육 상태에 따라서 저기 달라지긴 하지만 기본 한 박스 심으면은 최소 10박스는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10박스. 아, 여기 10배네요, 10배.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저기 학산 갔다 와야 돼요? 그러면 점심 때 나가가지고 밥 먹고
이게 감자 심는 거는 감자 심고 나서 또 그런 거는 흙 못하나 씨앗은 그래 감자 캐놓으면 감자가 생각하지 않나? 아직.